준비. 준비, 준비. 바로 앞에. 기침하고. 다시 준비. 팡! 그렇지. 태호 위에. 하나 더. 그렇지. 고개 들고. 고개 들고. 그렇지. 준비. 태호 준비. 바로 앞에 팡! 그렇지. 자, 이번에는 왼쪽 아래. 왼쪽 아래. 태호 왼쪽 어디야? 더 앞으로, 더 앞으로. 왼쪽 아래, 아래, 아래. <laughs> 자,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가 왼쪽 아래 하면은 이만큼, 이만큼 내려가는 거 알겠죠?
네.
왼쪽 아래. 팡. 그렇지. 자, 준비. 오른쪽. 오른쪽, 오른쪽. 찾아라, 찾아라. 오른쪽 팔 찾아. 오른쪽 어디야? 그렇지. 찾았다. 그렇지. 예. 바로 앞에 팡. 그렇지. 그만. 자, 준비.
네.
준비. 가만히 있어. 준비하면 가만히 있어야 돼. 준비하면은 이렇게 잡고 있는 거 알겠죠?
네.
자, 바로 앞에 팡. 팡. 팡팡팡팡 아니고 한 번만 톡 치는 거 알겠죠?
네.
팡. 근데 안 날라간 것 같으면 한 번 더 팡 치는 거 알겠죠?
네.
자, 태호 오른쪽.
오른쪽.
오른쪽. 오른쪽 어디야? 그렇지. 그렇지. 한 번만. 자, 태호 준비.
네.
준비. 준비. 팡. 다시 한 번. 그렇지. 위에. 준비. 팡. 그렇지. 자, 다시 한번 팡. 그렇지. 자, 왼쪽. 팡. 오른쪽, 오른쪽. 오른쪽, 오른쪽. 거기 왼쪽이잖아. 그렇지. 4개 남았다. 팡. 팡. 그렇지. 한 번만.
네.
다시 한번 팡. 팡. 그렇지. 잘 친다. 여기 마지막 팡. 그렇지. 스윙 많이 좋아졌어. 태호 위에. 팡. 그렇지. 잘했어요. 내려놓고 손바닥 찾고 팡. 하나, 둘, 셋. 헤딩. 그렇지.